안녕하세요. 티비데일리 시청자 여러분, 저는 애프터스쿨의 나나입니다. 어, 이제 여름 바캉스 시즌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스타일 코치도 해주고 또 글램으로 만든 글램 식이섬유 빙수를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또 치-, 팬분들이랑 오랜만에 만나서, 어, 즐거운 시간을 갖기 위해서 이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. 운동은 근데 빠질 수가 없어요. 운동을 빠질 수가 없어서 저는 정말 하루에 무조건 한 시간씩이어도 운동을 꼭 하려고 하고요. 그리고 절대 굶어서 다이어트를 하지 않고 밥을 꼬박꼬박 잘 챙겨 먹고 과식하지 않고 또 야식 먹지 않고 그거는 꼭 지키고 있는 것 같아요. 평상시에는 화장을 거의 안 하고요. 어, 그리고 화장을 하는 날에는 좀 클렌징을 중점으로 좀 열심히 하는 편인 것 같아요. 클렌징이 모공 사이사이에 이렇게 남아있으면 트러블도 쉽게 생기고 또 블랙헤드 같은 것도 쉽게 생기잖아요. 또 중국 활동도 그렇고 한국에서도 어, 활동을 할 계획이에요. 그러니까, 어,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고 제 식이섬유 음료 많이 마시면서 여러분도 예쁜 몸매, 어, 자신 있는 몸매를 가꾸시길 바랄게요. 화이팅 하세요.